와, 내가 못 맞추니 지금까지 누구야? 어, 야야야! 오, 어디 갔어, 어디 갔어? 반갑습니다, 눈표범입니다. 오늘은 서브나우티카로 돌아왔는데 썬빔이란 곳에서 드디어 저한테 구조 연락이 왔습니다. 저를 구조하러 온다고 시간까지 알려주고 구조를 기다리라고 하는데요. 과연 저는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드디어 빠져나가는 것인가? 자, 이 섬을 빠져나갈지 죽을지 그건 알 수 없지만 일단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과연 구조가 될까요? 자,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죠. 자, 시머스를 타고 일단 출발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지금 보시면 썬빔이 도착하기까지 삼십팔 분 사십육 초라는 시간이 있고요. 썬빔 착륙 지점이 떴기 때문에 이쪽으로 이동을 해서 구조를 요청을 해야 되겠죠. 자, 일단 계속해서 이동을 하면서 천백, 천이백 미터 정도 저하고 떨어져 있네요. 이쪽에 가면 과연 저를 살려줄지 아니면 또 무슨 일이 일어날지 굉장히 궁금하네요. 오, 이상한 섬이 하나 보이네요. 오, 이쪽에 섬이 또 하나 있었네. 어, 저쪽에 뭔가 뭔가 구조물 같은 게. 오, 굉장히 신기한 게 있네요. 어, 가봐야 되겠다. 오, 대박. 웬 섬이 또 하나 있는데 여기서 또 신기한 거 얻을 수 있지 않을까요? 아, 자, 일단 이동 거의 다 왔어요. 조금만 더 힘을 내. 오, 일단 거의 다 왔고요. 자, 일단 내려주고. 자, 드디어 도착. 오, 오, 신기한 섬. 오, 스캔 좀 해봐야 되나? 스캔 되나? 알뿌리나무? 어, 스캔을 했나 보네. 오, 한번 칼질? 학? 오, 알뿌리나무 표본을 얻었어요. 자, 일단 계속해서 이동해주도록 하고. 어, 소금도 났고. 어, 소금 덩어리가 땅에 있네. 자, 이동. 어어어어, 야야야야야야, 공격하지마, 공격하지마. 나는 싸우기 싫다고 맨날 얘기하잖아. 자, 일단 이동해주고. 어, 이건 뭐지? 우와. 어, 별 이상한 게 돼 있네. 어, 여기도 이상한 게 있고. 어, 이쪽으로, 이쪽으로 일단. 어, 이건 뭐지? <clears throat> 어, 이상한 건물이 있어요. 오, 유물 삽입? 자, 삽입을 했, 어어. 이거 예전에 제가 얻었던 유물. 오, 길이 열리네? 대박. 자, 일단 이동을 해보도록 하고요. 안쪽으로 들어가고. 오, 어, 무서워, 무서워. 스캔에 의하면 이 구조물은 측정 불능의 강도를 가진 합금으로 이루어졌다고 성분 알려진 그 어떤 데이터도 맞지 않습니다. 오, 외계 생명체라는 얘기네. 근데 여기가 외계 같은데? 어, 유물 단말기. 오, 여기 또 뭐 넣어야 되나, 유물을? 오, 신기한, 어, 뭐, 뭔가, 뭔가 외계인이 나타날 것 같은 굉장히 신기한 구조. 오, 일단 나는 썬빔을 기다려야 되는데. 아, 불안해. 뭐, 뭔가 이렇게 새로운 곳에 오면 불안, 불안해, 불안해, 불안해. 오. 시설로부터 반복하여 완성되는 메시지를 포착했습니다. 미약인 함선은 띠리리리리리. 어, 깨지네, 깨지네. 어, 일단, 어, 저 안에 뭐 있다. 어, 이건 뭐지? 피디에이 터미널? 왼쪽? 데이터 받기? 알 수 없는 언어? 벽에 문이 단순한 그림인지 아니면 어떤 종류의 메시지인지 확실하지 않다. 오, 메시지일 수도 있고 그림일 수도 있다는 얘기네요. 어, 저쪽에 뭐 있다. 이용 결정?
오, 어, 저쪽에 또 뭐 있네? 어, 오, 여기 이온 결정, 이온 결정. 또 오케이, 하나 또 챙겨주고 계속해서 이동해주면서, 어, 여기 또, 또, 또 피디에이 터미널?
Unknown language, attempting translation.
아, 언어가 번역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지금 번역 시도 중인데 번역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인 것 같고, 글자도 깨지고, 어, 뭔가, 뭔가 여기서 뭐 연기 나네? 어! 어? 어! 떨어진다, 떨어진다. 어, 초점이 확인이 안 되네. 어, 초점이 움직이지가 않아요. 어, 어, 내려왔네. 아, 이쪽에 유물을 또 넣으라고? 아, 유물을 많이 챙겨야 되겠네. 그냥 못 가나? 아, 그냥 못 가네. 지금 다음 지역으로 가기 위해선 유물이 더 필요하기 때문에 제가 유물을 좀 더 만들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본진으로 돌아가야 되겠죠? 자, 일단 다시 돌아왔고요. 일단은 시모스를 다시 좀 넣어주도록 하고, 어이구, 부딪히면 안 되지. 자, 일단 다시 넣어주고, 오케이, 이 장면은 항상 멋있어요. 뭔가 내가 아이언맨의 주인공이 된 것 같은. 자, 일단 들어가지고, 자, 일단은 장비 쪽에 보게 되면은 보라색 유물이 필요한데, 아, 이래서 이온 결정이 필요했던 거군요. 음, 이온 결정에다 다이아몬드 두 개가 필요한데, 일단 다이아몬드를 그럼 다시 또 구하러 가봐야 되겠네. 그럼 다이아몬드를 구하러 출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식량이나 이런 게 없기 때문에, 자, 물고기도 좀 잡아보도록 하고요. 자, 본격적으로 이제 다이아몬드를 캐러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다이아몬드는 저쪽 자철사옥 쪽에 있었던 것 같은데, 자, 저쪽으로 이동을 좀 해보도록 할까요? 예전에 제가 도안을 얻으려고 저쪽에 이동을 해갖고 탐지기를 설치를 해놓고 왔죠. 자, 계속해서 이동하면서 다이아몬드를 노려보도록 할까요? 자, 일단 거의 다 도착을 했고요. 자, 일단은 이쪽에서, 자, 이쪽 신호기가 여기 있죠. 자, 이쪽으로 내려가서 다이아몬드를 캘 수 있는 곳으로 내려갈 수가 있어요. 이쪽 다이아몬드를 캐려면 더 깊숙한 곳으로 가야 되겠죠. 어, 저쪽에 이런 걸 캐면서 이제 다이아몬드를 노려야 되겠죠. 다이아몬드를 네 개나 모아야 되는데, 계속해서 내려가서 금강석. 어, 뭐지, 뭐지 이거? 사이클롭스 엔진 파편? 오, 이거 어, 내 스캔 못했었네? 아, 오, 하나, 하나, 하나. 삼분의 일이 지금 하나가 스캔이 됐어요. 세 개를 스캔해야 되네. 오, 예전에 왔었는데 이걸 놓쳤었네. 그리고 다이아몬드를 챙기다가 시간이 안 될 것 같으면 일단 나가서 대기를 해야 되겠죠. 구조를 하러 온다니까. 금강석, 아, 필요 없고. 여기 약간 쓰리, 어, 다이아몬드 하나 일단 획득. 아, 오케이. 다이아몬드! 아, 다이아몬드를 드디어 하나를 획득했고, 일단 어, 저쪽에 또 있네. 왜, 왜, 왜 예전에 왔을 때는 못 봤지? 사이클롭스 엔진 파편. 오케이, 하나 또 찾았고요. 다이아몬드는 귀중하니까 잘 안 나오겠죠, 게임에서도. 자, 일단은 땅땅땅 리튬.
여기 자철석 이런 것도 자철석이라고 돼 있고, 일단 시모스 제가 이게 업그레이드가 돼갖고 여기 저장 공간이 있으니까, 자, 저장 공간을 몇 개 저장해 보도록 하죠. 저장고 열 개 해갖고 뭐 가려졌네. 자, 일단은 요런 다이아몬드, 은광석, 리튬도 좀 넣어주고 자철석도 넣어주고 됐고요. 어, 이상한 괴물. 어, 저거 뭐 지렁이 같이 생겼네. 어, 여기 파편이 하나 또 있는데? 어, 좋아, 좋아, 좋아. 자, 징, 사이클롭스 엔진 파편. 오,
New blueprint acquired.
오, 사이클롭스 만들 수 있어 이제. 오, 오, 사이클롭스를 만들 수 있게 됐어요. 오, 다음에 사이클롭스 만들어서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 이동하면서 시모스. 아, 금강석. 어, 연기 난다, 연기 난다. 어, 위험해, 위험해. 어, 저 용암이네. 어, 뜨거워. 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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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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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는다. 어, 죽을 뻔했다, 죽을 뻔했다. 계속해서 이동하면서 다이아 하나 또 획득. 나이스. 리튬, 리튬도 좀 챙겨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오. 자, 이제 탐험을 마무리하고 이제 본격적으로 이동을 해보도록 할게요. 시, 썬빔이 나타나기까지 십삼 분이 남았기 때문에 다이아몬드도 이제 어느 정도 캤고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구조 요청이 되는 순간이 오는 건가? 자, 구조를 기다리러 가보도록 하죠. 자, 이제 본격적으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유물을 두 개를 만들어야 되죠. 하나, 이, 둘, 이. 오케이, 이제 유물 두 개도 만들었고 이제 썬빔 기다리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가갖고 좀 살펴보기도 하고 리튬 넣어주고. 자, 드디어 도착을 했고요. 도착을 했기 때문에 지금 시간이 칠 분 삼십육 초나 남아있네. 굉장히 많이 남아있고, 자, 여기가 착륙 지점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여기서 구조를 기다리면 될 것 같아요. 자, 오, 낮에 보니까는 굉장히 거, 와, 굉장히 컸구나. 거대한. 시간이 조금 남아있긴 하네요. 육 분이나 남아. 어, 뭐야, 뭐야, 뭐야. 오오오. 오, 넌, 너, 너, 뭐, 넌, 너, 넌 뭐냐? 오, 신기하게 생겼네? 어, 공격하려고? 어, 이거 오징어, 진짜 이거 오징어야, 구나. 와, 내가 본 것 중에 지금까지 니가, 어, 야, 야, 야! 오, 어디 갔어, 어디 갔어? 뭐지, 뭐지? 오, 깜짝이야. 어! 오, 순간이동하는 놈이네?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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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 이건 뭐지, 이거? 어, 산화 우리 결, 산화 우라늄 결정? 오, 금강석. 야야야야야야! 야야야! 야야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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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그러지 마, 그러지 마. 그러지 마. 그러지 마, 그러지 마. 그러지 마, 그러지 마, 그러지 마, 그러지 마. 그러지 마. 어, 순간이동하는 놈. 자, 일단은 또 내려갖고 저거 챙겨줘야 될 것 같은데.
이거죠? 야야, 왜, 왜, 왜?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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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자꾸 불안하게 왜? 아, 진짜 짜증나네. 자, 드디어 일 분여 정도가 남았습니다. 일 분이 남았는데 일 분 뒤에 과연 어, 달도 보이고 제가 어떻게 될지 기대해 주시기 바라며, 어, 날이 지금 밝아오는 것 같아요. 어, 이 외계 생명체에서 살 수 있을지. 자, 일 분이 남았기 때문에 어, 굉장히 기대되고, 자, 저는 이제 서브나우티카를 과연 끝내게 되는 것일까요? 어떻게 되는 것일까요? 어, 자, 이쪽에서 구조 요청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썬빔 착륙 지점이 이쪽이죠. 이쪽에서 착륙을 한다고 하니까. 오, 아까 여기 또, 어, 여기 큰, 저게 행성인가? 오, 이건 달 같고요. 어, 어, 무슨 소리가 나는 것 같아요. 슬슬. 잘 들어보시면. 어, 어, 소리 난다. 어, 움직인다. 어, 얘 왜 움직이냐? 어? 어, 십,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땡.
Attention, patching in a local broadcast from the Sunbeam.
썬빔으로부터 움직인? 어. 오, 오, 오.
I don't believe it.
오.
There's someone down there.
연방 우주로 데려다 주겠다고 하네요.
Aurora, survivor. We have your P D A signature.
어, 대기권 돌파까지.
I don't know how you walked away from that wreck, let alone survived since then.
어, 어, 어디서 오는 거야?
We'll be happy to bring you on board and hightail back to Federation space.
어.
Stand back. We're approaching the landing site now.
오, 일단 기다려보도록 하죠.
Breaking atmosphere in five, four, three.
뭐라고 영어로, 영어로 샬라샬라 거리네. 카운트다운.
What is that? No, the red spike.
어, 비행기 온다. 날 구하러 온다.
From the planet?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어! 어! 야! 그거! 야! 그거 폭파시키면 난 구조를 어떻게 받냐? 이게 결말이었어요? 다시 난 또 여기서 살아야 돼? 와, 우주선이 그냥 폭발을 해버렸네. 아, 그 와중에 새 한 마리 날아가고. 아, 이렇게 허무하게 구조를 내가 이렇게까지 시간을 맞추면서 막 하던 일도 중단하고 왔는데, 와, 이렇게 끝나버리다니 허무하네요. 자, 일단은 아직은 구조를 받지 못하는 상황인 것 같아요. 아, 구조를 받으려고 했는데 이게 갑자기 움직이면서 저걸 폭발시켜버리기 때문에, 와, 이거는 다시 한번 여기를 탐사를 해보던가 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럼 안녕. 어, 저 다시 움직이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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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해. 오, 계속 움직이네. 안녕.